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남은 여름에 더 강한 폭염이 예고되고 있어서 좀 겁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에어컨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생각을 하면 에어컨을 발명한 윌리스 캐리어가 한없이 고맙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여름에 에어컨을 과하게 사용하면 생기는 병도 있습니다. 바로 냉방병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냉방병이 에어컨이 생기기 전부터 이미 인류와 함께 해온 병이라는 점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서풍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서풍은 여름에 그늘진 계곡이나 동굴 등 서늘한 곳에서 냉기에 지나치게 상했거나 찬 과일이나 채소, 찬물이나 얼음 등을 과식해서 생깁니다. 서풍의 증상은 두통이 생기고 온몸이 아프고 열이 나고 오한기가 들면서 또는 가슴과 배가 아프고 구토하고 설사한다고 하였습니다. 여름에는 항상 땀구멍이 열려있기 때문에 에어컨에서 나오는 차가운 냉기가 몸속으로 들어오기 쉽습니다. 이렇게 들어온 냉기는 경락을 타고 아랫배로 모이게 됩니다. 여기서 다시 찬 음료나 냉한 음식을 먹으면 배가 아프고 탈이 나는 것입니다. 현대에는 더 추운 곳에서 더 찬 음료를 마시니 서풍에 걸리기 더 쉽습니다. 이렇게 서풍, 즉 냉방병에 걸리면 어떻게 응급처치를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제가 냉방병의 간단한 응급처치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냉방을 피해야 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입니다만 그렇게 할 수 없는 피치 못할 상황이라면 얇은 옷을 여러 겹 껴입으시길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은 목덜미로 냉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기가 뒷머리와 목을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이죠. 얇은 스카프라도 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땀을 내야 합니다. 냉방병에서 오는 오한, 발열, 몸의 통증은 체표의 냉기가 우리 몸의 정기와 다투고 있는 상황 때문에 나타납니다. 땀을 통해서 냉기가 땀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도와야 합니다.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냉기가 배출되는 것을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땀을 낸 후에는 반드시 온수로 샤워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뜨거운 물을 자주 마시세요. 이때 뜨거운 물은 가급적이면 몇 분이라도 펄펄 끓인 물이 좋습니다. 이를 탕수라고 하는데 물이 끓는 점까지 올라가면서 순환하는 에너지를 갖추게 됩니다. 이렇게 탕수를 마시면 뱃속의 순환이 좋아지면서 장운동이 활성화돼서 찬물과 찬 음료 등으로 인해서 장내에 고여있던 수독과 냉기가 배출되는 것을 돕습니다. 아울러 체온을 올려서 땀을 통해 체표로 냉기가 배출되기 수월해집니다. 이상으로 냉방병의 간단한 응급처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름에 냉기에 상하는 병을 얻으면 가을에 몸살기가 계속 도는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냉기가 몸속에 잠복해 있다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 계절에 맞게 내 몸을 잘 보호하는 생활을 해야 병이 생기지 않습니다. 남은 여름 무더위와 냉방 사이를 잘 조절하셔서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